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나라가 그랬어의 제임스 한입니다. 네덜란드는 인도네시아를 1602년부터 1949년까지 정확히 347년간 식민지배했어요. 347년을 대략 350년으로 간주하는데 작은 나라 네덜란드가 어떻게 인도네시아를 식민지배할 수 있었을까요? 그럼 그 역사를 17세기부터 20세기까지 세기별로 나누어 알아보겠습니다. 17세기 향신료 무역과 네덜란드 동인도회사. 1595년부터 네덜란드의 선단들은 향신료 무역을 위하여 인도네시아를 왕복하면서 커다란 수익을 올렸습니다. 그러나 네덜란드에서 인도네시아까지 선박으로 가는데 2, 3년이 걸렸고 아주 위험한 항해였습니다. 이에 대한 해결책으로 네덜란드 정부는 1602년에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를 설립했습니다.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는 네덜란드어로 VOC라고 합니다. VOC는 인도 동남아 지역에 경제적으로 진출하기 위해 세운 세계 최초의 주식회사였습니다. 동인도 회사는 1605년에 인도네시아의 암본에서 포르투갈 세력을 몰아내고 인도네시아의 향신료 무역을 독점했지요. 동인도 회사는 영구적인 기지를 오늘날 자카르타 지역인 바타비아에 건설했어요. 17세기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이 나라가 그래서 11편 세계 최초의 주식회사를 참조해 주세요. 위에 링크가 있습니다. 1630년에 네덜란드는 인도네시아의 해상무역을 지배하기 위해서 적극적인 군사활동을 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크고 작은 왕국을 정복하기 위해서 네덜란드는 분리하고 경쟁을 유도하여 양측을 모두 복속시키는 Divide and Conquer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이 전략에 따라서 1612년부터 1669년 사이에 네덜란드는 반다섬, 몰라쿠섬, 티도레섬, 마카사르섬을 차례로 정복했습니다. 18세기 동인도회사의 마따람왕국 정복. 18세기에 인도네시아 자바섬에서 가장 강력하고 오래 지속된 왕국은 마따람이었어요. 동인도 회사와 마따람 왕국은 세 차례의 커다란 전쟁을 했습니다. 1차 자바 전쟁은 1704년부터 4년간, 2차 자바 전쟁은 1719년부터 4년간 지속되었죠. 또 1740년에 중국인들이 설탕 사업권 문제로 반란을 일으키자 평소 중국인의 불만이 많았던 현지들은 중국인들을 대량 학살하여 그 희생자가 1만 명에 이르렀습니다. 중국인 화교의 경제력 독점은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인도네시아의 민감한 문제입니다.
3차 자바전쟁은 1746년부터 11년 동안 계속되었어요. 세 차례 격렬한 자바전쟁 후 마따람 왕국은 1755년에 동인도 회사에 멸망합니다. 네덜란드가 마따람 왕국을 정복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애썼죠. 그렇죠. 한편 유럽 대륙에서는 프랑스 혁명군이 1793년에 네덜란드를 침공해서 나중에 친프랑스 정권을 세웁니다. 1799년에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는 해산되고 네덜란드 왕국이 직접 통치합니다. 19세기 전 인도네시아에 대한 정복 완료. 프랑스 혁명 전쟁과 나폴레옹 전쟁 기간 중 인도네시아의 자바섬은 1811년 영국에 의해 점령됩니다. 이때 영국의 총독으로 온 래플즈는 식민정책을 대대적으로 개혁했습니다. 영국의 식민 지배를 경험한 인도네시아인들은 영국인들이 네덜란드인들보다 훨씬 세련되게 통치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러다가 나폴레옹 전쟁이 끝나면서 1816년에 인도네시아는 다시 네덜란드 왕국의 통치로 돌아옵니다. 19세기 초에 네덜란드는 240만 명의 적은 인구로 인도네시아와 전 세계 기지들을 통치해야 했습니다. 1824년에 영국과 네덜란드는 서로 관심 영역을 규정하는 런던 조약을 체결했습니다. 영국은 자신의 영역에 말레이 반도와 싱가포르를 포함시켰고 네덜란드는 인도네시아에 대한 지배를 다시 확립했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의 상황이 안정되자 네덜란드는 자바섬 외곽에 있는 도서 정복을 재개합니다. 깔리만탄에 있는 반자르마신 술탄국을 1863년에 네덜란드에 복속시켰습니다. 또 수마트라 북부의 무슬림 아체족을 30년간의 길고 처참한 전쟁 후인 1903년에 네덜란드에 굴복시켰어요. 1906년에 인도네시아에서 마지막으로 발리섬을 정복합니다. 일부 발리 귀족들은 네덜란드에 항복하는 대신에 가족과 신하들을 모아서 Puputan이라는 집단 자결의식을 행했습니다. 이런 험난한 과정을 거쳐서 네덜란드는 20세기 초가 되어서야 전 인도네시아 군도에 대한 정복을 완료합니다. 20세기 일본의 인도네시아 식민 통치와 인도네시아의 독립. 20세기 초에 네덜란드는 인도네시아 식민 통치에 대한 문제점을 개선하고자 1901년부터 윤리정책, Ethical Policy를 실시했습니다. 목표는 인도네시아인들의 복지 향상과 경제 향상을 위한 교육, 관계사업, 건강증진 사업 등이었어요. 이 정책을 통해 현지인으로부터 호의적인 반응을 기대한 네덜란드의 희망과는 달리 인도네시아인들은 교육을 통하여 식민정부의 불평등을 알게 되었고 국제 정치 상황도 이해했으며 자신들 문화의 가치도 새롭게 인식했습니다.
다종족 국가인 인도네시아가 하나된 민족의식을 갖게 된 계기는 1928년 바타비아에서 있었던 청년의 맹세, 즉 Sumpah Pemuda였습니다. 이 선언에서 인도네시아인들은 하나의 조국 인도네시아, 하나의 민족 인도네시아 민족, 하나의 언어 인도네시아어를 채택했습니다. 이후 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였고 1942년 3월에 네덜란드군은 일본군에 항복했으며 네덜란드의 식민 통치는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대략 20만 명의 네덜란드군, 중국인, 연합군 병력들이 일본군 감옥에 갇히게 되었고 이 중 30% 이상이 사망했습니다. 처음에 인도네시아인들은 일본군을 해방군으로 생각했으나 3년 반 동안의 일본 식민지 기간 중 강제노동에 동원되었고 수많은 수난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일본은 주로 전쟁 물자 조달과 전쟁 인력 보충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일본인들 정말 잔인하죠. 1945년 8월 15일에 일본은 연합군에 항복하였고 후에 인도네시아의 초대 대통령과 부통령이 된 수카르노와 하타는 2일 뒤인 8월 17일에 인도네시아의 독립을 선언합니다. 2차 세계대전 종전 후 네덜란드는 인도네시아를 다시 식민 지배하려는 야욕을 갖고 1946년에 5만 5천 명의 대규모 군대를 파병하여 인도네시아를 재침공합니다. 네덜란드는 막강한 군사적 우위를 바탕으로 점령 지역을 넓혀 나갔으나 더 이상 네덜란드의 식민 지배를 받기 거부하는 인도네시아인들은 끈질기게 저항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독립운동은 주로 이 시기의 이야기입니다. 네덜란드의 재점령 시도는 국제사회, 특히 미국의 강력한 압력으로 좌절되었습니다. 마침내 1949년 12월에 네덜란드는 통치권을 인도네시아에 양도하였고 인도네시아는 진정한 의미의 독립을 하게 됩니다. 이후 인도네시아는 이슬람 국가를 만들려는 세력과 그 반대 세력 간의 종교적 갈등, 공산주의자들의 반란, 경제적 어려움, 종족 간의 갈등 등 여러 혼란을 겪어야 했습니다. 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인도네시아는 경제를 발전시키고 민주주의를 실천하는 아세안의 모범 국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작은 나라 네덜란드가 350년간 인도네시아를 식민 지배한 내용을 요약하면, 첫째, 네덜란드의 인도네시아 식민 지배는 경제적 이윤 극대화가 주목적이었습니다. 네덜란드는 이 과정에서 인도네시아 여러 종족과 수많은 전쟁을 치렀고 경제적 착취를 자행하여서 인도네시아인들은 네덜란드에 대하여 감정적 앙금을 갖고 있습니다. 둘째, 네덜란드는 인도네시아 왕국과 섬에 대하여 Divide and Conquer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네덜란드는 부족한 인구로 식민지를 관리하고 전쟁을 수행해야 했으므로 인도네시아인들이 단결하는 것을 막았고 우호적인 현지인을 군인으로 활용하는 등 다양한 방법을 강구했습니다. 여러 어려움에도 강직하고 끈질긴 네덜란드인들은 20세기 초에 인도네시아의 모든 섬들을 정복했습니다. 셋째, 네덜란드는 인도네시아의 유럽식 문화와 행정, 사회 인프라를 전파했습니다. 그리고 공공교육, 여성에 대한 평등한 권리, 유럽과의 교육 창구, 인도네시아를 유럽인에게 매력있는 관광지로 소개하는 등 긍정적 영향도 끼쳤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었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